최욱 씨.
아, 이 아저씨가 하도 안 웃겨서 그랬어. 아,
미래라는 시간과 공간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십 년 빠른 방송.
설마 했던 그 세상, 지금부터 여러분의 귓가에 펼쳐집니다.
미리 만나는 미래 미미클럽 지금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인 순서로 좀 들어가 봐야 될 텐데요.
네. 네. 미래라는 게 뭐냐?
무엇인지.
아직 오지 않은 거 아니에요, 말 그대로는?
그렇죠. 근데 뭔가 내가 어, 미래는 잘 모르겠다, 불확실하다, 많은 변수가 있다라고 하면 그게 일 초 뒤가 됐든 뭐 하루 뒤가 됐든 일 년 뒤가 됐든 십 년 뒤가 됐든 그러면 그걸 우리가 미래라는 시간과 공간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무릎을 칠 만한 이야기는 아직까지 나오지 않은 것 같고요. 보통의 이제 점쟁이들이 미래를 예측하는 기법은 뭐 쌀 던지고 이런 기법들을 쓰는데 우리 저 학자들은
음.
네.
어떤 기법들을 쓰고 있는지요?
저희는 이제 사회가 어떻게 변화하지라는 것들을 이렇게 쭉 보니까 아, 대략 한 일곱 가지의 사회를 변화시키는 동인들이 있더라.
네.
이제 사회 변화를 예측할 때 그 일곱 가지의 동인들을 잘 살펴봅니다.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그러니까 최욱 씨는 뭐 저 자동차 막 무인 자동차 이런 얘기 할 줄 알았다는 거죠?
뭐 좀 날라다니고 그렇게 해줘야 되는데, 아니, 이 지금 청취율 다 떨어지게 생겼어. 아니, 우리 그러면 우리 선생님께서 생각하는 미래 사회 모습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기계는 점점점 인간을 닮아갈 것이고, 어, 인간은 점점점 기계를 닮아갈 것 같다. 이미 그 호주의 스텔락이라고 하는 아티스트가 한국도 다녀갔는데요.
응.
팔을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어, 팔 세 개로 뭐 공식도 하고 무슨 작업도 하고 그런 것도 하셨고, 왼쪽 팔목에다가 어, 귀를 이식을 했어요.
응.
귀요?
귀.
실제, 실제 일입니까, 지금?
어, 실제. 네. 저도 꼬리 하나 있었으면은 좀 이렇게, 예, 피곤하거나 외로울 때 이렇게 안고 있으면 또 좋을 것 같은데, 하여튼 그,
선생님 무리하지 마세요. <laughs> 왜 무리하세요? 막 던지는 것 같은데.
네. 꼬리 어때, 꼬리?
꼬리에 뭐 사이보그 약간 좀, 어.
예를 들면 현실에서 여자를 못 만나는, 예를 들어 뭐 최욱 씨가 있다고 쳐요. 그럼 이제 가상현실에서 여자를 많이 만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그들과 또 야동을 찍겠죠? 가상현실이니까.
거기서는 오감 만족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제 최욱 씨가 느끼는 그 쾌락 이런 거 있잖아요.
무슨 의미가 있어요? 네.
그런 것도 신경이 뇌에서 모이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그 신경만 잘 통제하면 그 느낌이 충분히 날 수도 있는 거죠.
가능합니까? 그런 부분이?
어, 그런 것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그럼 그 부분만 저, 집중적으로 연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거기에 모든 집중을 하시라 말이에요. 일 부에서는 이제 개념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면 이 부는 이제 주제에 대한 진실과 오해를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네. 어.
이름하여 팩트 큐 시간입니다. 미래학자가 보는 사 차 산업시대, 일자리의 무덤이다.
일자리의 어떤 증감을 예측하는 거는 또 쉽지도 않고.
네.
그래서 사실로도 보면 그렇지 않아서 중요한 거는 일하는 방식이 어떻게 바뀔 것인가 하는 거는 중요하죠.
아, 근데 박사랑 토론해도 됩니까?
음, 그거는요.
어, 이비에스 가서 하시기 바랍니다. 네.
저 슬로우 시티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한국에도 어, 슬로우 시티라는 거 하는데 천천히 가자가 아니라 완전히 다른 방향에서 사회의 어떤 지속 가능을 모색을 하자.
네네네.
네.
그런 거거든요.
하지만 에스케이티, 에스케이는 빠르다는 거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그 무엇보다 빠릅니다. 자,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또 지루해 하시니까 여러분에게 저희가 또 선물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어, 벌써 선물 줘요?
네, 벌써 드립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박사님이 문제 하나 내주시죠.
네, 좀 어려운 걸로 하나 좀 내주세요.
네.
미래에 관련된.
네.
미래학을 영어로 하면 뭘까?
미래학을 영어로 하면 무엇이냐?
아, 미래학이라는 게, 아, 앞에 첫 알파벳 하나만 알려주시면 안 됩니까?
네. 네. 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 아저씨 뭐 하시는 거죠? 지금 퀴즈 시간인데.
지금 정답 얘기하신 거예요?
야, 지금 엉망됐다, 야, 방송.
<laughs>
방송 개판 났어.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알파벳 하나만 알려드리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SK텔레콤 인사이트 블로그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그분들 중에 저희가 선정을 해서 저희가 준비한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 방송은요, SK텔레콤 유튜브, 페이스북 채널, 그리고 팟캐스트, 팟빵, 몽팟, 아이튠즈 등 다양한 채널에서 아, 미미클럽을 검색하시면, 예, 미미클럽을 검색하시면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어, 미리 만나는 미래죠. 예, 미미클럽. 네. 네.
오늘 함께해 주신 박세훈 박사님 너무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다음 주 더욱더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Thank you!